집도 땅도 꿈도 다 여기 행복 찾는 인생 부동산.
오늘은 지난주 먼저 소개해드렸던 경남 하동군 진교면 술상리 술상항구의 사천만 원대 바다 일열 주택 경매 소식 전해드렸었는데요. 저희가 예상했던 바와 같이 이 차 유찰되어 다시 삼 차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인생부동산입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삼 차로 진행될 경매 물건 소식 계속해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 차에 들어가시려고 지켜보고 계셨던 분들은 날짜와 금액 확인해 주시고 해당 물건의 위치, 조건, 금액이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경매 초보자 분들도 정보 꼼꼼히 둘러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먼저 해당 물건의 위치부터 확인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바다 일열에 위치한 물건의 경매 삼 차 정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재지는 경상남도 하동군 진교면 술상리 사 다시 이 번지입니다. 술상 항구 중심에 위치하고요. 바다까지 이삼십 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진교 아이씨나 남해 대교까지 칠 킬로미터 이내의 거리, 사천 아이씨, 진주 아이씨, 광양 아이씨까지 이십에서 삼십 킬로미터 혹은 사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사건번호 이공이사 타경 오오오삼 번으로 매각기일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이일입니다. 또한 삼 차 최저 매각 가격은 삼천오백이십이만 삼천 원입니다. 토지는 백오십육 제곱미터 사십칠 점 일구 평, 건물은 백칠 점 오 제곱미터 삼십이 점 오이 평입니다. 제시외 건물까지 포함해서 실제 체감 면적은 거의 오십 평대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건물 토지 일괄 매각이고 보증금은 삼백오십이만 이천삼백 원입니다. 현재 임차인이 없으며 권리 하자도 없는 상태입니다. 압도적인 위치로 인해 일 차 매각되었다가 대금 미납으로 취소되고 이 차 유찰 그리고 삼 차 진행 중입니다.
해당 물건의 구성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토지는 사십칠 평 내외이며 계획관리지역으로 용도지역 지정되어 있습니다. 남측으로 십이 미터 폭의 아스팔트 도로 접도하고 있으며 일부 부지는 기존 도로로 사용 중입니다. 관행상 문제가 없음을 알려드립니다. 현재 정확한 경계 측량이 필요로 하며 제시외 건물을 포함하고 있어서 활용도는 매우 높을 것으로 추측됩니다. 해당 물건의 대략적인 경계 확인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건물은 삼십이 점 오이 평으로 제시외 건물 이십 평 정도가 추가되어 있습니다. 삼십이 점 오이 평은 등기된 건물이고 제시외의 건물 약 이십 평 내외는 미등기 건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등기되어 있는 건물은 천구백칠십삼 년 준공된 벽돌조 단층 주택이며 창고, 가축, 사육장, 다용도실 등의 다수의 제시외 건물이 매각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실사용 면적이 감정서보다 훨씬 넓은 형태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온 창고 한 동은 매각에서 제외되어 있습니다. 실제 체감 면적은 오십 평 내외로 활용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해당 물건과 물건 주변의 모습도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다를 바로 남쪽으로 바라보고 있는 위치이고 이 가격대에서는 이 지역에 거의 없는 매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바로 앞쪽으로 탁 트인 바다가 위치하며 바다 위로 섬들이 점점이 펼쳐진 다도해의 아름다운 조망의 일품입니다. 주변으로 횟집과 소규모 상점들이 형성되어 있으며 집 바로 옆쪽으로 문화센터 등의 공용시설도 위치합니다. 특히 해당 주택 바로 뒤쪽으로 넓은 공영 주차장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상업적으로 활용하시기도 좋으실 겁니다. 바다 앞 자리이긴 하나 흔히 있는 해풍과 습해의 느낌보다 오히려 잔잔한 포구 형식의 느낌이라서 주거 여건도 나쁘지 않은 편입니다. 진교면 소재지와 가깝고 매년 열리는 축제와 포구 특유의 아늑한 분위기, 바다 조망이 뛰어난 곳이라서 세컨하우스뿐만 아니라 숙박형, 체험형, 농어촌 사업, 그리고 임대수익형 카페 공간도 전환 가능하다 생각됩니다.
또한 바다와 마을이 조용하게 어우러지는 곳이라 장기적으로 자산 가치 상승 여지도 충분하다고 판단됩니다. 바다 앞 단독주택이라는 용도 자체로도 희소성이 크지만 땅과 건물 일괄이 삼천만 원대라는 점은 남해, 하동, 경매시장에서 흔치 않은 조건입니다. 해당 물건의 현장 안내 계속해서 이어서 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앞바다가 남해도와 여러 다도해들의 위치 때문에 파도나 염해에 피해서 비교적 안정된 곳입니다. 물이 많이 들어와 있는 만조시고요. 간조 때는 이보다 물이 더 많이 빠진다고 합니다. 앞쪽으로 술상 항구가 위치하고 이곳에서 바다로 나가는 배들이 꽤 많이 정박되어 있습니다. 또한 매년 팔월에 이곳에서 전어 축제가 열리기도 합니다. 주변으로는 횟집과 광장, 마을 공동작업장, 그리고 술상마을 나눔센터 등이 위치합니다. 해당 물건은 전면 남쪽을 향하고 있고요. 서른두 평 내외에 제시된 등기 건물 외에 주변으로 이렇게 제시 외 건물들이 스무 평 내외로 포함되어 있습니다. 건물 서쪽으로 연마당이 위치하는데요. 주택 앞쪽으로 십이 미터 내외의 아스콘 포장의 넓은 도로가 있기 때문에 주차는 편한 데 하셔도 되고 옆마당 쪽으로 단독 주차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건물은 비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마지막으로 술상 항구의 전체적인 모습과 물건의 위치 한 번 더 확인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바다 일열의 주택으로 단독주택과 제시외의 건물이 다수 포함된 경매 물건입니다. 사천만 원대 진입이 가능하고 생활, 경관, 관광성, 위치 모두 우수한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권리 하자 없는 안전한 물건으로 일 차 대금 미납과 이 차 유찰로 찾아온 기회입니다. 이런 조건의 물건이 경상남도 하동과 남해권에는 찾기 힘든 매물인 것 여러분들도 아시리라 생각됩니다. 마지막으로 해당 주택의 위치와 주변 모습 한 번 더 둘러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삼 차 매각 정보 한 번 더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공이사 타경 오오오삼 번 사건 번호이고 삼 차 매각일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이일 시간은 오전 열 시입니다. 창원지방법원 진주지원 경매 오 개에서 진행됩니다. 최저 매각가격 삼천오백이십이만 삼천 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해당 경매 물건에 대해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거나 매수 신청 대리 받기 원하시는 분들은 인생부동산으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인생부동산은 법원 매수 신청 대리 교육을 정식 이수한 중개사무소로서 사건 분석과 권리 검토, 현장 실사, 적정 입찰가 선정, 법원 입찰 서류 작성, 매수 신청 대리와 낙찰 후 명도 등기 사후 관리까지 전 과정 컨설팅 경매 진행하고 있습니다. 처음 시도하시는 분들도 안전하게 그리고 확실하게 낙찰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저희 인생부동산에서 준비한 경매 물건 소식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인생부동산은 여러분의 응원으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인생부동산 채널 멤버십 가입하시면 한 달 한 잔의 커피값으로 저희 인생부동산을 응원해 주실 수 있습니다. 또한 인생부동산 채널 스토어에 들어가시면 생활 필수품부터 전국 맛집 밀키트까지 혹은 여러분이 찾으시는 물건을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는 여러분의 성원에 힘입어 보다 나은 매물로 여러분께 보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사야 할 물건이라면 인생부동산 스토어에서 쌀, 휴지, 샴푸 같은 생활 필수품부터 지역 특산품, 맛집 밀키트, 건강식품 한 곳에 모두 모았습니다. 가격은 합리적이고 품질은 믿을 수 있으며 마음은 따뜻해집니다. 지금 바로 인생부동산 스토어에서 만나보세요. 영상 보시면서 인생부동산 이모티콘 클릭하시고 스토어 누르시고 원하시는 상품 골라서 그대로 주문하시면 됩니다. 혹시 원하시는 물건이 다른 것이라면 검색창에 검색하여 주문하셔도 좋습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인생부동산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저희는 계속 일반 매매 접수도 받고 있습니다. 정성을 다해 여러분의 인생부동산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물 접수도 많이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인생부동산에서 준비한 경매 매물 소개 소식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길에 행운이 함께하길 바랄게요. 이상 당신의 인생부동산이었습니다.